아, 어딜 욕심을 부려. 욕망 덩어리 그 자체.
썸네일 컷 같네. 롤드컵 우승자 미드 이겼습니다.
뭐야. 아, 크라운님이구나. 아, 이제 봤네. 아, 몰랐어요, 몰랐어. <laughs> 아, 욕망 덩어리. 아, 죄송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아, 몰랐어요, 님들.
집중하시고 신념으로 맞서 싸워.
아, 죄송해요. <laughs>
갱맘씨 딘딘 닮았다는 얘기 안 들어봄?
아니, 왜 자꾸 딘딘 닮았대? 이거 뭐 딘딘 빌런 뭐야? 딘딘 누구예요? 이분을 제가 닮았다고요? 아, 말이 안 되지. 저는 그 제일 많이 닮았다고 듣는 소리가 살면서 이천이 사람 닮았다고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살짝 이제 가끔씩 이제 소지섭 한 이 퍼센트 정도. 아, 죄송합니다. 아, 그렇다고요. 주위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한 명 더 있긴 하거든요. 그 저, 정지훈 씨라고. 아유, 그냥 원래 이럴 때 카르마로 한 판 좀 달달하게 버스 한번 타야 되는데. 문도다, 문도. 근데 문도면은 이거 진짜 카르마 각이긴 하거든. 일단 우리 그레이브즈의 전적을 한번 내가 볼게. 그레이브즈 most 삼, 승률 오십팔 퍼센트, 다이아 일 백 점, 마스터 승급전이네요, 이 친구. 친구 지금 마스터 승급전 승승패패하고 있는 상황이야. 그러면은 친구에게 마지막을 내가 맡길게. 제가 잘하면 이기고 제가 못하면 지는 게임으로 갈게요. 제가 제라스로 캐리해주면 또 이제 재미가 없잖아. 자기 스스로 좀 올라가야 뿌듯함을 느껴야지. 아니, 버스 타겠다는 게 아니고 저 친구가 마스터를 찍었을 때 좀 더 행복하고 뿌듯하게 찍을 수 있겠다고 이제 생각을 하죠, 저는. 마스터를 버스 타고 가면 얼마나 그 의미가 있겠어, 그 마스터가? 아무 의미 없는 거거든.
죄송한데 본인 마스터 승격전에서 이 마인드 맞습니까?
그럼요. 제가 마스터 승격전이면 똑같아요, 저도. 이 판 과연 그레이브즈가 마스터를 승급할 수 있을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사실상 삼 원딜. 그러니까 카르마가 필요한 거죠.
위해 자신이 앞장설
클리어 해주고 무빙하면서 아따 아 평타.
라스리안 온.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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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너무 아파. 마이가 우리 레드 들어온 것 같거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아, 뭐라 너? 너 점화 아니잖아, 너.
자신을 다스릴 수 있어. 곧 모두를 다스릴 수 있어.
플래시. 아, 맞죠? Oh, shit! 얘 왜 안 죽어? 아니, 비스킷이라서 무슨 무조건 잡을 줄 알았는데.
우리의 의지는 확고합니다.
어?
퍼스트 블러드.
저 나이스. 아, 게이득이야, 게이득, 게이득. 라인이 너무 좋기 때문에 게이득.
하지 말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지마. 어?
가엔나 키리비.
하지만 안 죽죠? 카르마거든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카르마거든요, 저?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슨 일이 평화가 최우선이에요.
적 더블 킬.
어? 위험한데? 다이브 오겠다.
흔들리지 말아요.
오케이! 뒤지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laughs> 뒤지세요, 그냥. 아, 어딜 욕심을 부려. 욕망덩어리 그 자체.
된 마음과 정신.
썸네일 컷 같네. 롤드컵 우승자 미드 이겼습니다.
뭐야. 아, 크라운님이구나. 아, 이제 봤네. 아, 몰랐어요, 몰랐어요. 아니, 어쩐지 라인전을 좀 매섭게 하시더라고. <laughs> 아, 욕망덩어리. 아, 죄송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아 몰랐어요, 님들.
집중하세요.
아, 죄송해요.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습니다.
<laughs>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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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넘어, 선 넘어, 선 넘어, 선 넘어, 선 넘어.
라스리안 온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어디 선 넘어, 어디 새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잡았다, 이거.
사 엘라 사 티리비
잡았죠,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도 죽었네. 아지를 잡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지를 잡으면 인정. Q. 오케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게이드, 게이드.
라스리안 온디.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아프죠, 크라운님. 오, 고수다. 어? 어, 어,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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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흔들리지 말아요.
만트라, 만트라 W! 그래, 그렇지! 죽여줘. 아, 루시안 궁각 좀만 좋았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top 솔킬. 그렇죠. 원래 리븐 카운터는 다 먹어, 다 먹어. 이럴 때 귀환을 찍어주면 너, 너 다 먹으라는 표시. 이거까지, 이거까지. 이거까지, 이거까지. 그렇지. 좋아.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아, 야무지게 먹어야지. 너가 캐리해야지. 네 승급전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뭐야. 아니, 책임을 넘기려는 게 아니고 영예를 내가 돌리겠다잖아요, 제가.
떠난다.
그, 그 영광을 내가 양보하겠다잖아. 버스 타고 마스터 가면 기분 좋아요? 아, 전혀 좋지 않죠.
두 개의 길, 그 사이를
어?
가엔나 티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흔들리지 말아요.
오, 쉣!
더블 킬.
바론, 바론! 바론 먹자! 는 없고. 어, 승차감 괜찮네, 이 팀. 이거 먹자. 어?
집중하세요.
먹었고요. 빠지면서 잠깐, 잠깐, 잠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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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일 났다.
흔들리지
오, 쉣! 에페. 삼겹살.
평화가 함께하시죠.
오씨, 내 스킬 샷 뭐냐?
내 몸 흔들리지 말아요.
어, 좋은데 좋은데?
엘사 티리.
어, 야, 근데 카르마 개사기긴 하다 이거 진짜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오, 야, 근데 쉴드랑이 미쳤어.
사 엘사 티리.
오, yes. 이거거든.
처치했습니다.
아니 카르마 진짜 좋은데? <laughs> 카르마, 아니 그레이브즈 나이스 리븐 형. <laughs> 간절하구나. 제라스 하는 놈인데 괜찮네.
평화가 함께하시.
<laughs> 아니 나 왜 제라스 하는 놈으로 낙인 찍혔어. 아찌우도라니. 제가 세계 최초로 미드 카르마 한 사람입니다. 아니 리메이크 돼 카르마 되고 아무도 안 쓸 때 내가 미드로 쓰긴 했어 미국에서.
전통과 공존하는 것.
맞죠? 안 맞죠?
전장의 지배자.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쉴드 있어, 들어가.
평화가 함께하시.
쉴드로 살려 그냥. 다시 살리고 쓴 다음에 만트라 이 들어가 들어가. <laughs> 야 좋네 카르마. 느낌 있죠? 축하한다 그부야.
소환사 한 명.
버스 잘 탔다.
제라스 말고 다른 미드챔 한다고 했지 않아요?
카르마 했잖아요. 그래서 찍스도 하냐고요? 제가 찍스의 권위자인데, 제가 옛날 진에어 시절 때 지훈이 형과 투탑을 다, 달리는 팔십 분 게임의 찍스의 권위자였어요. 제가 찍스가 뭔지 보여줘요? 님들 주무실 때까지 <laughs> 미드막 미친듯이 한번 막아봐? 제가 좀 진짜 졸렬한 챔프 잘합니다. 졸렬한 champ one tool이야. 제라스처럼 룬을 들잖아? 그러면 mana가 좀 모자랄 수 있어. 그러면 루덴을 가고 이제 연운으로 가면 되겠지? 연운 직스 한번 해보자. 극한의 조, 극한의 존버 제라스. 아니 제라스래, 직스. 나쁘지 않긴 해요. 저 물음표의 의미는 무엇일까? 어, 야 잠깐만, 제드 나왔다. 제대로 카운터 맞았는데? 화면만 봐서는 힘들어 보이긴 한다. 근데 리신 유미를 잡을 게 없긴 해요, 저쪽 조합에. 뭐야, 투정글인데? 어우, 제드. 그래도 제드가 저 롱 소드 삼 포션 왔으니까 저런 건, 아 진짜 Q 더럽게 안 맞네. 롱 소드 삼 포션은 빼줘야 돼. 저거 좀 건방져. 예. 자, 직스는 그래도 왕년에 좀 했어서 라인전은 나쁘지 않게 해요.
퍼스트 블러드.
아! 됐다. 이거 타워 맞았다. 재즈 상대로 타워 맞으면 절대 안 되는데. 더블 쿨 타임 돌았어요, 친구 이제. 오케이. 진짜 아프죠? 삼 렙 전에는 얘 이거 들기가 못하거든요. 응, 나 집 갔다 올 거야. 쭉. 문도 서폿으로 그냥 강타를 들고, 들고 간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이유가 뭘까?
Double kill.
오, 게임 터졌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이렇게 수학 뜯어주고요.
학살 중입니다.
어, 원래 직스는 이렇게 꼴받게 해야 돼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웬 정글이 미쳐 날뛰는데? 뭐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뭐야, 바, 야, bottom도 미쳐 날뛰는데? 이렇게 다들 미쳐 날뛰냐? 다이아 일 이렇게 무난하게 승급한다고? 자기 스스로 좀 올라가야 뿌듯함을 느껴야지. 행복하고 뿌듯하게. 어, 달아. 어, 지금 코그모 선수 bottom에서 개빡쳐가지고 지금 top 달리고 있거든요, 무지성으로. 어, 저런 감정적인 플레이 좋지 않습니다. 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냥 <laughs> 사일러스 그냥 없어져 버리네. 먹고 싶다 저거.
전장의 지배자.
일부러 일부러 꼬라박는 것 같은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러면 이제 제드가 화나가지고 그냥 나한테 딜교환 받거든?
더블 킬.
W로 이거 응수해야겠다. 궁극기. 됐죠? 어? 까비. 문도를 리포트 해달래. 문도가 문제인가봐. <laughs> 아니 여기 뭔데? 근데 전령이 backdoor하고 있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왜 그러시죠? 왜 그러시죠? 왜 그러시죠? 무섭게? 아, 저 스킬 맞추기 더럽게 힘드네, 직스. 일 킬이라도 하고 싶어, 나도! 나도, 나도 죽이고 싶다고. 오, 뭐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오, 게임 끝났는데 막 게임, 게임 막 할 수 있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야, 영 킬 영 데스 영 어시 승리. <laughs> 이건 뭐야. 영 킬 영 데스 영 어시 다이아 일 승급. 아, 이거 별로 좋지 않아, 기분이. 다이아 일 승급했는데. 어? 오랜만에 다이아 일 복귀했습니다, 저. 행복하고 뿌듯하게.